사실 진짜 엄마라는 존재가 여성분들에게는 나의 여성성에 대한 존중이나 자존감, 이것에 굉장히 큰 부분인데, 그런 엄마가 나를 이렇게 온전히 품어주거나 수용해준 기억보다는 뭔가 화를 내고 막 이렇게 하셨던 그런 부분, 아이를 기르거나 이럴 때 정말 멀쩡하던 분들도 막 우울증을 겪거나 그 좋았던 남편이 막 미워지거나 막 이럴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이 경험하는 것들이거든요. 엄마도 그러셨겠지만 그게 온전히 자기의 화가 아니거든요. 어떤 상황 때문에 이렇게 생긴 화인데 님께 그게 전해진 거고, 그게 지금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은 채로 결혼을 하시고 아이를 낳으면 또 그게 나도 모르게 전해져요. 그게 대물림이에요. 저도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아버지가 혼자서 저희 삼남매를 되게 힘들게 키우시는 거를 평생 봐와서, 아, 한 집의 가장이 된다는 건 정말 피곤한 일이구나, 정말 힘든 일이구나, 이런 결혼관이 잡혔어요. 결혼하는 걸 되게 두려워하고 결혼 안 해, 이렇게 되게 오랫동안 살았었거든요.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의 가슴으로, 진심으로. 나는 나의 삶을 살아야 해요. 부모님의 삶을 물려받아서 그걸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난 부모님처럼 살지 않을 거야. 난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하면서 신기하게도 닮아요. 저희 아버지가 혼자서 이렇게 저희를 키우시면서 굉장히 헌신적으로 하셨거든요. 직장과 집밖에 모르셨어요. 집에 오시면 술을 항상 많이 드셨어요. 술 취한 모습으로 계속 계시고, 그걸 보면서 아, 난 정말 저러지 말아야지 하는데 저도 술을 많이 먹고 있더라고요. 혼자 있을 때도 술을 먹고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아버지를 닮아버렸구나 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은 술을 안 먹어요. 저희 첫 딸애가 지금 아홉 살인데 딸아이가 저희한테 찾아오고 아내가 아이를 갖고 끊었어요. 거의 한 십 년 됐는데, 그래서 지금 뭐 술자리 가면은 물만 먹고 물로 건배하고 막 이러거든요. 예. 좋아요. 되게 머리가 엄청 맑아져요, 술 안 먹으면. 근데 아무튼 그때 느낀 거는, 아, 이게 대물림 되는구나. 내가 되게 싫어하면서 닮는구나. 내가 풀지 못한 숙제를 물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그건 분명 우리 부모님도 아마 물려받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대물림 된다는 거. 님의 어머니가 물려받으셨다면 그걸 물려준 분은 또 누구겠어요? 또 그분은 또 어떻게 또 물려받았을까요? 어떤 흘러오는 대물림의 역사가 있어요. 그 가게. 집안에 내려오는 살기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그 어머니의 화로 이렇게 순화돼서 전해진 거예요. 그 살기를 만약에 직접 받으셨다거나 막 이랬으면은 엄청 더 트라우마가 심했을 거예요. 어머니가 굉장히 힘드셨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나에게 내려오는 그 살기를 내가 다 받지 않고 엄마가 많이 필터링을 해주신 거라고 느껴지고, 엄마에 대한 응어리진 마음과 얽힘을 푸는 것이 전체 조상님들의 그 얽힘을 푸는 것에 어떤 굉장히 핵심적인 지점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엄마와 관계가 잘 풀리기를 조상님들이 바라고 계시고 응원하고 계실 것 같아요. 가족 세우기까지 딱 가서 그 장을 펼쳐서 보고 하는 분은 대부분 본인이 그 가게에 그 조상들부터 대대로 물려오던 그 얽힘을 풀어낼 굉장히 중요한 귀한 자손이에요. 그런 명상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엄마, 엄마를 떠올리시면서 엄마가 나를 보고 환하게 웃고 계신 모습, 엄마가 밝은 빛 속에서 날 보시면서 웃고 계세요. 나와 마주하고 계세요. 엄마의 영혼은 실제로 그렇게 날 바라보시면서 웃고 계세요. 사랑의 미소를 보내고 계세요. 마치 태양이 생명들에게 그렇게 기운을 보내주고 있듯이 엄마는 그렇게 나에게 많은 것들을 주고 싶어 하세요. 엄마의 영혼은. 그것을 우리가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주시려고 하는 그 사랑, 그 마음. 엄마는 잘 몰라, 엄마는 미숙해, 이런 생각은 좀 내려놓고 엄마의 영혼, 그 아름다운 여성, 헌신과 사랑으로 나를 길러내신 그 아름다운 한 존재, 고마운 한 존재인 나의 어머니. 어머니 덕분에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미숙해, 나는 아름답지 않아, 이런 부정적인 상은 더 이상 가져가지 말고요. 진실로 여러분은 한 존재로서 아름다우세요.
나에게 생명을 물려주신 이 조상님들이 나를 응원하고 계세요. 예뻐하는 자손이세요. 여러분들은. 나는 우리 가게라는 큰 나무에 열린 빛나는 열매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우리 부모님이, 나의 엄마가 물려주신 생명력을 가지고 갖고 계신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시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아름답고 강한 여러분이시길 바랍니다.